첫 투표 아니에요?
네, 첫 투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한 명, 여기서 한 명, 여기서 한 명.
친분이 있는 선수 있어요?
친구 있는 네, 그 학교 그 같이 나온 사람들도 있고.
누구예요?
영현이랑 동이 막 그런 애들. 네.
그런 선수 뽑았어요?
네.
오, 친분으로 뽑으시는 거예요?
아, 아니에요. 야구 잘하는 선수들 뽑았어요.
그 우리 선수님 네. 어떤 기준으로 뽑으실 거예요?
그냥 잘하는 사람 뽑는 거 아닐까?
친분으로 뽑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처음 해봐요, 명준 선수?
네.
네. 누구 뽑는지 찍어도 되죠?
아니요, 안 돼요.
비밀이에요?
네. 투표는 비밀 투표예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제가 안 찍을게요. 여기서
야, 비밀 투표했으면 칸막이가 있었겠지.
일리 있잖아요. 칸막이가 있었겠죠. 본인 이름이 여기 명단에 있으니까 좀 어때요?
신기해요.
만약에 본인도 뽑을 수 있었으면 뽑았을 거예요?
아예 안 뽑죠.
왜요, 왜요?
뽑을 수 있죠.
근데 무릎까지 꿇으시네요. 우와.
맞습니다. 오케이. 저 운동해야 되는데.
뭐 갔다 오셔도 되고. 근데 사인을 하신 거 아니에요?
킵해주세요.
네, 이거 들고 가져가셔도 네, 상관없으셔서.
그런 시스템은 없어요.
여기다 킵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드림올스타 맞아? 드림올스타 포수 이지영입니다. 문학에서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 많이 투표해 주시고 저보다는 이제 갈 선수들 정인아, 광현이 또 이제 또 저희 병현이도 있고 명준이도 처음 올스타 후보에 올라가기 때문에 많이 투표해 주시면 선수들이 이제 또 문학에서 하는 만큼 많이 가면은 또 팬들이 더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하면 선수들이 또 기운을 받아서 더 남은 후반기 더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 저 말고 다른 선수들한테 많이 해주세요.
지영 선수도 랜더스 이름으로 처음 올라가.
저는 그냥 쉬겠습니다.
누구랑 친해요, 드림팀에서?
출발 드림팀이요?
그 무슨 드림이에요, 방금?
아니, 드림팀이라길래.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명준.
저희 팀은 안 돼요.
고명준, 조병현.
유도 선수는 어떤 기준으로 뽑으세요?
저요? 잘하는 기준.
성적만 보시는 거예요?
네. 친해도 못하면 안 뽑아요.
아, 냉정하게.
<laughs> 올스타에서 이 선수가 어떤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가. 재밌는 사람. 근데 잘하는 사람. 마라탕후루 토스.
<laughs> 그것도 보셨어요?
이런 사람이 나가야 된다니까요.
아까 이 선수 말했던 기준에.
가면 또 춤출 거 아니에요. 또 노래 부르고. 그리고 이제 한국 야구의 미래들.
오, 어린 선수들.
근데 또 어리기만 하면 안 돼. 잘해.
<laughs> 기준이 너무 빡빡하신 거 아니에요?
응원가가 좋은 사람.
아,
소크라테스.
약간 팬들이 즐길 것까지 생각해 주시는 거예요?
네. 축제의 장이니까.
네, 감사합니다.
오, 그래도 막힘없이 잘 하시네요, 정민 씨. 남은 팀에는 좀 친한 선수들도 있어요?
여기보다 유튜브 구독.
친해요?
조금 있죠, 친구.
오.
저번에 한번 만나가지고 친해지고.
오.
뭐 누굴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마지막.
또 이제 한국 야구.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안 됩니다.
왜 안 돼요? 같은 팀인데 다른 사람이잖아요. 표수가 적은 사람들을 뽑아줘요.
표수가 적은 사람들을 뽑는 거예요?
네. 윤동희.
그 응원가 좋아하세요? 그 응원가 좋아하세요?
아니요, 전 제 응원가를 제일 좋아합니다.
진짜요? 네. 너무 고민도 안 하고 뽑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좀 이 인연 있는 사람들을 뽑는 게 낫지 않을까.
누가 제일 인연이 있어요?
제일 인연 있는 사람 없고 인연만 있어요.
인연만?
이름 적으라고요?
아니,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네.
박스에.
네.
익명 투표예요.
카메라 찍고 있어서 익명이에요?
저희한테만 공개해 주시면 돼요.
좀 친한 선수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에?
여기 세 줄이 외야수고요. 줄 상관없이 세 개 뽑아주시면 됩니다.
저 아직 한 명도 안 찍었죠?
네.
아, 각 포지션별로 3명씩 뽑으라고요?
각 포지션별로 한 분씩 있고요.
네.
외야수만 세
<laughs> 아, 저는 류현진 선배님을 보고 야구를 했기 때문에. 네. 성환이 형.
응?
투표하셨어요?
이제 하려고.
역시 성환이 형 무조건 가니까 뭐. 그죠, 맞죠?
그럼요.
역시 천녀박 골류박. 역시 형 베스트 프렌드 아니십니까?
혜성이? 네, 혜성이가 제일 잘하잖아. 혜성이 제일 잘하잖아.
이 정도면 거의 커플 아니에요?
솔직히 기록이 말해주잖아요.
성적순으로 뽑으신 거예요?
안 뽑을 수 없는 결과죠, 혜성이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겐 보다 보면. 에? 이겐 보다 보면.
다른 팀도 안 되니까요.
KT, 로하스, 그다음에
컨닝해가지고.
레디에이션들.
뽑으면서 어떤 기준으로 뽑으시는 거예요?
그냥 제가 생각하면은 해서 뭐 괜찮은 선수?
잘하는 선수.
성적보다 전체적인 어느 정도의 퀄리티가 되고 그리고 이 선수가 정말 괜찮은 선수라는 걸.
대공?
친분보다는 약간 냉정하게.
아, 그렇죠. 냉정하게.
나리 나리 이날의 김성빈 나리 나리 이날의 김성빈 에데기야 다우로 소크라테스 더슨 드스.
어떤 기준으로 찍고 계신 거예요?
저요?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베스트 기준.
베스트가 실력?
네, 실력. 실력.
친분 있는 선수 따로 있어요?
상철이요? 문상철?
고민되세요?
와.
네, 감사합니다.
왜야 3명이요?
선수 누구 투표하는지 찍어도 돼요?
아, 그럼요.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 드림 나눔 포지션별로
저희 팀 뽑으면 안 되는구나.
자보다는 안 돼서 드림 나눔 포지션별로 한 명씩 뽑아주시고.
잘못 뽑으셨어요.
왜요?
기타에 2명 뽑으면
아, 죄송합니다.
아, 그냥 세 하시는 게
아, 다시 해야 돼요?
그냥 X. 아, 그냥 X로, 아, X로 하고. 네.
투표 처음 해보세요?
아니요.
남은 팀에선 친한 선수 누구 있어요?
여기요? 형준이. 아, 근데 다 저 친구들은 다 친해요.
안 뽑아준 친구들이 섭섭해하지 않을까요?
없어요.
아, 다 뽑았어요?
99년생이 많이 없는데요?
아, 철저하게 99년생만 뽑으시네요. <laughs> 무슨 기준으로 뽑으시는 거예요?
그냥 뽑는 거예요.
<laughs> 그냥이 어딨어요?
아, 그냥 제가 뽑고 싶은 사람 뽑고 있습니다.
친한 선수?
뭐 친한 사람도 있고 그냥 야구 잘하시는 분들도 있고.
누구랑 제일 친해요, 저 선수?
제일 친한 사람? 준용이?
아, 친한 선수분 위주로 뽑으시는 거죠?
아니요. 야구 잘하는.
맞잖아요.
야구 잘하고.
고민 안 하고 찍으시는 거 보니까.
아직 고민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쪽에선 누구랑 제일 친하세요?
혜영이?
아, 뽑으셨죠 그래서?
네, 뽑았죠. 아, 누가 해야 되지?
이 투표 원래 그거 공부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원하지 않으세요?
예. 아, 공 다 좋아가지고 지금. 와.
그럼 이 중에 친분 있는 선수 있어요?
그것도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말하면 안 돼요.
비밀이에요?
네.
너야, 니 너였다.
네, 넣어주세요. 로운 선수는 무슨 기준으로 뽑으실 거예요?
대중적으로 잘해 보이는 선수.
로운 선수가 생각하는 잘하는 선수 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것도 포함되죠.
왜 우리 팀은 못해요?
아, 다 이게 투표용지가 다 달라서.
아쉽네.
선수 누구 뽑는지 찍어도 돼요?
저요? 네.
비밀 아니에요?
네. 저희 팀 못 뽑아요?
네. 안 되고 각 포지션별로 한 분씩 외야수 세 분씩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선수들로.
조병현의 최애들이에요, 그러면?
네. 내보낼 거예요?
네. 왜요?
그러면 안 되는데.
어떤데요? 김태균 선수랑 친해서 뽑은 거 아니에요?
스타잖아요.
아, 스타라서. 친하기도 하죠, 근데.
네.
태균 선수 말고 또 누구랑 친해요?
병원이요.
두산 선수들하고 친하네요?
거의 골고루 한두 명씩은 다 친한 것 같아요. 팀마다. 그때 갔다 오면서 좀 많이 친해졌어요.
먼저 다가와 주셨어요?
제가 다가가기도 하죠.
그래요?
네.
이쪽에선 누구랑 좀 친해요?
주원이 위집이.
오, 친구예요, 아예?
네. 아, 이거 비밀리에 해야 되는데 찍지 마세요.
찍어도 되죠? 누구 찍으시는지.
네? 네. 학연 지연으로 가요.
어떤?
준영이를 뽑고 싶은데 민수가 너무 고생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승환이 형 죄송합니다. 하지만 원주. 그래도 같은 노인네. 아, 재규 좀 뽑아줘야지 또.
이건 지연인가요?
이건 예, 지인.
지인
찬스. 아, 수빈아 미안하다. 성남고.
줄 상관없이 뽑아주셔도 됩니다, 외야수.
아, 줄 상관없이요?
네네.
세 명이요?
네, 세 분만 뽑아주시면 돼요.
아, 여기서 세 명이요?
네.
그러면 수빈이지. 네, 수빈이. 야, 이거. 야, 이거 준호하고 재환이가 지금 이건데, 이거. 아, 이거 네가 돈 많이 벌었으니까 준호. 1점 대방울. 또 학연지연. 최재형. 어휴, 이거는 뭐. 아, 선민이 뽑았는데. 김동훈, 노시현, 김동훈. 와, 여기 치열하다. 노씨 가문의 영광.
아, 같은 노씨일까요, 혹시?
네.
같은 거예요?
예, 노씨 잘 돼야 돼요. 아, 용규. 노인네 화이팅.
일단 나이가 좀 있으시면 가산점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럼요.
단독 콘텐츠 같은데?
시험 하나
거의 뭐 단독 콘텐츠인데 이 정도면?
네. 분량 많이 뽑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어떠셨어요? 어떠셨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었는데.
나는 2학년 찬놈을 그거 모르세요?
몰라요.
아, 진짜요?
네. 와이프는 막 뭐 귀엽게 잘 나왔다고.
아, 아내분도 보셨대요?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제가 당사자라서.
아, 개원지 모르시겠어요?
별로 감흥이 없었어요.
이번에 올스타전 나가면 좋겠죠?
좋죠. 나갈 수 있으려나?
에이.
팬분들 나갈 수 있게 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잘하시는데요? 한 번 더 안 찍어요. 한 번 더, 한 번, 한 번.
안 돼요.
너무.
여기서 웃어도 된다 했는데.
같이 이거
저희 랜더스 선수단에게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 저는 왜 이렇게 길어요?
똑똑하니까.
역시.
한번 해볼까요?
2024라 해야 돼요?
네, 2024. 이거 맞추기 어려울 것 같아요. 같이 말하는 거.
한 제가 말할게요.
아, 할 수 있어요?
네.
하고 그럼 같이 바이 해주세요.
근데 잘 외우시는 것 같아요. 카메라 보시고.
한 번 더요, 한 번.
원래 이게 스케치북에 써주시면 안 돼요.
센스, 센스.
27일, 16일.
시작.
5월 27일부터 6월 16일까지 2024 KBO 올스타전 투표가 진행됩니다.
문학에서 다시, 다시, 다시.
문학에서 진행되는.
아, 오케이.
저 안 해도 되죠?
아, 예, 안 해도 돼요.
문학에서 진행.
손잡고 이렇게 뺑글뺑글 돌 거거든요.
네?
그거만 하고 저희
어떻게 놀라고?
네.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두 분 동시에 이거 되면 공약이 뭐예요?
네?
공약 한번 걸어주세요.
뭐였지? 저희 누구누구 나와요? 저희 쪽에.
여기요?
내가 이쪽으로 갈게.
오케이.
시작. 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